안녕하세요. 저는 뷰티 인사이드 연출 맡은 백 감독입니다.
반갑습니다. 한효주 씨.
네, 안녕하세요. 뷰티 인사이드에서 홍이수 역을 맡은 한효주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지금 포스터가 말을 하는 그런 느낌이네요. 예.
포스터 너무 예쁘죠?
너무 예뻐요, 정말. 몇 번 찍었나요?
아, 촬영장에서 촬영을 하는 도중에 찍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더 촬영장에서 그 캐릭터의 마음이 담긴 포스터가 나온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눈빛부터가 벌써 이수의 모습이 나오는 것 같은데, 예. 두 분 모시기 전에 저희가 이미 예고편을 봤거든요, 감독님.
네네.
정말 재밌어 보이고 그 소재 자체가 독특한데 영화 소개 좀 해주세요.
어, 이 뷰티 인사이드는 이제 자고 일어나면 모습이 바뀌는 어떤 정말 독특한 남자와 그 사람을 좋아하게 되는 역시 독특한 여자의 이런 사랑 이야기죠.
매일 모습이 바뀌는데 그 사람을 좋아하니까. 아니, 사실 이 컨셉 자체가 굉장히 독특한데 어디 여자 입장에서는 이게 꿈의 캐릭터 아닙니까, 한효주 씨?
어떻게 보면 그렇죠.
꿈의 캐릭터예요, 정말.
<laughs>
너무 부러워요. 이 스물한 명. 시나리오를 처음 받았을 때 느낌이 어땠어요?
음, 역시 너무 신선하다가 제일 첫 번째였던 것 같아요.
음.
어디서도 본 적 없는 시나리오에, 그리고 소재도 너무 좋았고요.
네.
그리고 두 번 다시 만나지 못할 것 같은 느낌?
그런 캐릭터.
네.
음. 캐스팅이 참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, 감독님. 이게 말이 이십일 인 일 역이지. 그러면 스물한 분을 캐스팅을 해야 되는데 어떠셨어요? 우진 캐릭터 그 캐스팅 하실 때.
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백이십삼 명의 우진이 등장을 하시고요. 그중에 스물한 분이 뭐 나름대로 중요한 또는 이런 이야기를 끌고 가는 역할을 맡으셨거든요.
네.
그래서 처음에 생각해 뒀던 분들을 우선적으로 접촉을 하게 됐었고, 뭐 이렇게 굉장히 뭐 말씀하셨듯이 쉽지 않았었죠.
네. 누가 가장 어려웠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? 어떤, 누구의 캐스팅이 가장 어려웠는지.
가장 어려웠던 그 우진 역의 배우는 이제 외국분이었어요.
<laughs>
예, 외국분.
네.
그러니까 극 중에 이 두 사람의 그 어떤 교감을 언어라는 걸로 한번 막아보자 이런 게 의도가 있었거든요.
네.
그래서 외국, 외국분을 한번 우진 중에 한 분으로 캐스팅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었고, 그걸 이게 진행하는 과정에서 이제 뭐 예상대로 쉽지 않았었죠.
네. 그렇죠. 이 사실 이수역 너무나 그냥 저희가 영상으로만 봐도 매력적인데 많은 여배우들이 이 역할을 탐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감독님?
그런데 예, 첫 효주 씨를 처음 생각 굉장히 초반에 생각을 했고요.
아.
그리고
처음 생각은 아니라는 건가 봐요.
<laughs> 그러니까 지금 말을 바꾸셨어요. 처음 생각에서 굉장히 초반으로.
네, 굉장히 처음 같은 초반에 생각을 했었고요. 그리고 프로포즈를 했고 고민하시고 그, 커- 그 승낙을 해주셔서 뭐 그렇게 여주, 여자 주인공 이수역을 그 선택하는 데는 우진보다 훨씬 수월했던 것 같아요.
네. 음, 자, 과연 얼마나 매력적이길래 우리 또 한효주 씨가 오케이를 하셨고, 그리고 많은 분명히 여배우들이 매력을 느낄 만한 캐릭터일 겁니다. 자, 부러움을, 많은 우리 여배우 여성분들의 부러움을 살 만한 이수, 과연 어떤 캐릭터인지 캐릭터 영상 준비해봤습니다.